예, 아모스 이 장에 있는 이 말씀은 일 장에 이어서 이스라엘 나라 주위에 있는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면서 사실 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의 본 마음은 무슨 마음이라고 그랬죠? 심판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돌이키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기 전에 그 모든 그 일들이 진행되는 너네들의 죄악을 얘기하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시해 주시는 거예요. 그 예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정말로 진심으로 돌아오면 그 재난의 날이라든지 또 멸, 멸하겠다고 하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지요. 뜻을 돌이켜서 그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 성경에 있는 말씀, 모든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알게 하고 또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키면서 그래도 그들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떠나갈 때는 하나님께서 내리신다고 하는 그 말씀처럼 그들에게 실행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장에서는 말씀은 일 절에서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그 주변의 나라들의 죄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의 말씀 보면 이 모압의 죄 그리고 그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죠. 아, 이 모압의 죄가 뭐냐면 이 모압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에돔왕, 에돔왕은 어떤 나라라 그랬습니까? 바로 이 에서의 나라잖아요. 그 에서의 나라. 근데 이 모압이 이 에돔을 침공하고 나서 그곳에 있는 왕의 뼈를 불살라서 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모압이 이 에돔을 쳐들어와 가지고 물론 현재 있는 왕을 죽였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을 수 있어요. 불에 태울 수 있었다. 근데 그 원어의 말씀을 보면 죽은 자의 뼈를 끄집어내어서 불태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압은 하나님이 각 나라를 정해 주셨잖아요. 각 구역을 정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 구역을 정해준 그 구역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나라, 자기들의 경계를 무시하고 이제 에돔을 자기 땅으로 정벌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에돔 땅에 있던 모든 선조의 왕들의 뼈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자기들의 전, 민족의 전통성 같은 것을 이제 간직하고 있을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자체를 지금 이들이 말살시키려고 그 왕들의 묘지를 파내가지고 그 뼈를 불살라 버렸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경계표, 지계표를 갖다 옮긴 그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았지요. 이스라엘 나라도 그래 마찬가지잖아요. 이스라엘 나라 땅에도 열두 지파의 땅을 하나님께서 분배하고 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그 지계표, 경계표를 옮기지 마라. 각 이 지파에게 주어진 땅 속에서 너희들이 살아라. 매매하지도 마라. 그래서 희년과 안식년을 줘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에서 땅을 저당 잡히면 그 저당 잡힌 땅을 돌려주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영토를 보존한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모압이 이 에돔에 쳐들어와서 그 에돔 땅 전부 자기가 가지려고 그런 일을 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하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어떤 심판을 내립니까? 왕궁을 불살라버리고 그리고 재판장과 지도자들을 멸한다는 거예요. 그때 이 멸하는, 멸하실 때 이들의 형편 어떤 형편이냐? 우왕좌왕하다가 여기 보니까 나팔과 소리를 지르다가 그 요란함 중에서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이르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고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 소리가 들려주고 알려줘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면요, 우리는요 우왕좌왕하다가 하나님 심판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오늘 모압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보면 유다의 죄입니다. 이 유다의 죄는 뭐지요? 하나님의 율례를 따르지 않고 거짓 것에 유혹이 되었다. 아, 이 유다의 사명이 뭡니까? 아, 이 유다의 사명은요, 하나님 말씀과 법도를 지키는 그 민족으로, 그 족속으로 세워졌어요. 아, 이 솔로몬의 범죄, 우리 솔로몬의 범죄는 아주 중대합니다. 아, 솔로몬이 그 수많은 영광, 은혜, 하나님 앞에 다윗이 모든 것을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짓고 그 설계를 져서 하나님께서 기쁨을 여겨서 그 솔로몬에게 큰 부귀영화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이 하나님께 받은 부귀영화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오히려 모독하는 일들을 행했잖아요. 각종 우상의 정시장을 여러 만들고요. 감람산 꼭대기에 더 우상 신상을 갖다가 하나님 위에 놓고 쳐다보게 만들고 그 죄악상이 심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나라를 갈라놓아 주었잖아요. 그러면서 유다를 남겨두셨죠. 왜 남겨두었어요? 너희들은 그래도 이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법을 지키는 너희들이 되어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유다, 남쪽 유다가 지켜야 될 이유가 다윗에게 약속한 언약, 그죠? 다윗에게 무슨 약속을 했어요? 다윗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니까 네 자손들에게는, 네 아들들은 이 유다 이 왕국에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이 왕, 그 왕의 자리를 어, 빼앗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 유다가 멸망하기까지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유다는요 왕의 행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그렇게 철저한 겁니다. 세대와 시간을 지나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끝까지 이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유다의 사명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과 율법을 지키는 삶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흐트러지는 삶이 그 속에 들어오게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유다의 삶이거든요. 근데 유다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어겼다는 거지. 아, 그럼 오늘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켜 사는 사람들이 누구죠? 어쩌면요, 목회자들일 거예요. 이 목회자들은요, 어떠한 여건과 환경이 있어도요, 이 세상의 가치관이 그들에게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요. 그것이 중요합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아, 사람들을, 우리 목회자들이 잘못, 어, 우리 백성들을 인도할 때가 있, 있잖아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어, 둘 때가 있잖아요. 유다의 사명은 하나님 말씀과 율례대로 힘들고 어려워도 지키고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고 살려주고 동의하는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 목회자들 삶. 이제 좀 더 확장되면 우리 성도들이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이제는요, 목회자와 성도가 구분이 없잖아요. 왜요? 우리가 다 성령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예? 목회자는 단지 그 생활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 연구해서 뜻을, 그 길을 정해주어서 성도들이 그 길을 가게, 예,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목회자들 삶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렇죠. 모든 것을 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면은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예? 예? 죽고자 하는, 죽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나의 삶을 네가 대신 살아달라는 거예요. 이게 목회자들의 삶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이걸 변조시킬 때가 많이 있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유다가 이 죄 때문에 우리 주님 뭐라 그래? 그 예루살렘을 멸하겠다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이 어느 곳입니까? 하나님 성전이 있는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의 그 하나님의 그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는 거예요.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하나님께서 그 교회 하나님의 그 사명의 촛대를 유다에게서 옮겨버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의 뜻하면 끝까지 우리 주님 오시고 재림하신 우리 주님까지 사용받아야 될 유다가 예수님 오시고 나서 끝나버리잖아요. 예수님 오시고 나서 그 사명이 없어져 버리잖아요. 이게 안타까움이라는 거지요. 참 안타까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하나님의 영광의 복을 이 누리기 위해서는요, 여기서 자르나 오르나 치우치지 않고 우리 성도는 성도의 삶, 목회자는 목회자 삶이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자, 그러면 이 이스라엘 죄, 그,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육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 이스라엘 나라의 죄악상이 뭐지요? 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이냐면 그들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잘못된 판결을 하는 거예요. 이 법이 굽어진 거예요. 그것을 얘기하고요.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이건 무슨 말이죠? 이 부자들의 횡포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절에 보니까 연약한 자를 학대해. 그래서 머리를 밟고 머리를 티끌에 밟아버리고요. 그리고 그 연약한 자들의 길을 굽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죠? 이들은요, 이 권력의 횡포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권력이 뭐지요? 또 부가 뭐지요? 내가 부를 준 거는 나누라고 있는 부고요. 내게 권력을 준 거는요, 억울함을 당하는 사람들이 얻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권력을 줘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그 권력자들의 모습이고 힘을 가진 사람의 그 모습인데, 이걸 갖다가 어떡하죠? 내가 더 가졌으니 더 빼앗는 거고요. 내가 권력을 가졌으니 그렇지 못한 사람을 짓눌러 버려요. 그러니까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밖에 없는 그 모습을 오늘 이, 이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에 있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칠 절의 말씀 보니까 이제 한 여인과 한 여인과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한 여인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행을 얘기하는데, 사실 이 음행보다는 이들의 죄악을 죄악 씻는 방법이 뭐죠? 그 신전에 가서 신전에 가서 그, 그 여인들과 못된 짓 하는 일들이거든요. 우상에 가서 버리는 것을, 어, 자기들의 몸을 버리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세요. 음행이 있는 그곳에는 무질서가 있습니다. 아, 제도와 이것들이 없어지게. 그러니까 앞에 있는 보니까 부자는 부자대로 횡포하는 것이고 권력자는 권력자대로 횡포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종교적으로 부패해요. 그렇죠? 이런 무질서, 하나님 법을 떠나면 종교적으로 부패가 당연히 일어나지요. 그러니까 제단 옆에다가 이 제단, 저, 저당 잡힌 옷을, 그리고 신전의 벌금을 가지고 거기에 들어눕고 그것 가지고 포도주를 사 먹고, 그러니까 즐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속죄제물을, 신전에 갖다 놓은 속죄제물을 그들이 즐기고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갖다가 쉽게 말하면 그 신들에게 그 죄를 용서해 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부패한 종교는 어떠죠? 이 종교를 이용해서 부를 누리는 거예요. 부를 누리는 거예요. 기독교도 마찬가지.
우리 종교가 이용해서 주님을 이용해서 부를 누리게 되면 그건 부패하게 돼 있어요. 그것은 그냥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왜요? 그들의 드려진 헌금은 희생과 헌신의 제물 아닙니까? 그래서 이 구약에서 말씀을 보면요, 이제 백성들이 이제 그 맏아들의 첫 소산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를 드리고, 그러면 그 중에서도 레위인들이 그것을 받아 살면서 그 레위인들도 십일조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면 이 십일조를 어디 가요? 이 성전 곳간에다가 채워서 거기서 어떤 일을 하죠? 그 가난한 자들이나 이방인이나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또 나눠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습니까? 독점해버리잖아요. 이게 타락의 증거고 하나님 법을 떠난 증거예요. 아, 그럼 목사님, 그거는 구약에 있는 일이고 신약에는 뭐, 아, 우리 나름으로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구약법보다 더 심한 게 신약의 법이에요. 신약은요, 내가 지내고 있는 게 없어요. 내가 지내고 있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내가 떠나면요, 그 빈털터리가 돼야 되는 게 이 신약의 법이에요. 왜요? 우리는 더 좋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모든 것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가는 것이 신약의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휴거할 때요, 어떻습니까? 사람들, 우리 주님 이 땅에 오면 얼마나 좋아요. 그냥 그 모습으로 이 땅에 오면 있는 걸 다 누리고 살 수 있을 것 아니에요. 근데 우리 주님이 언제 우리를 데려와요? 먼저 공중에 임해서 성도들을 다 끌어올라가는 거예요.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것을 얻게 만들고 올라가고 공중에서 혼인잔치 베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삼 년 반이 끝나고 난 다음 이 땅에 재림할 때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올 때는 새로운 땅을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유지, 가지고 안고 이게 아니에요. 이 더욱 교회가 그런 거예요. 교회는 없는 거예요. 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디를 보게 만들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자, 이런 죄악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죄악상, 이 부패상, 이 도덕적으로, 그리고 부, 부의 불평등 또는 권력, 그리고 종교적인 타락한 이 이스라엘 나라 이 죄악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준 은혜가 어떤 은혜였느냐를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보면 아모리 사람 그 뭐 백향목 그 뿌리까지 그 열매까지 다 주고 그 뿌리까지 뺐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그러잖아요. 내가 종살이하다가 네 자손을 이곳에 보낼 텐데 왜 그러냐? 이 아모리 사람의 죄악이 안때까지 관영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관영에서. 그래서 이야기하는 건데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모리 사람들의 죄. 이것은 이 가나안 땅의 그 일들이에요. 근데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럼 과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땅이 어떤 땅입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보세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 사십 일 동안 두루 살펴보면서 견고한 성이 있고 아낙자손이 있고, 그리고 에스겔 골짜기 거기에서는 이제 포도나무, 포도 열매를 두 사람 메고 오면서 이런 땅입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땅을 누구에게 줬어요? 자기들이 보기에 메뚜기 같은 자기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상기시키는 거예요. 너희들이 살아간 힘이 너희들의 힘이었느냐 내 힘이었느냐, 내가 약속한 대로 되었느냐, 그걸 인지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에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 그리고 시혼왕, 바산왕, 이 모든 사람들 다 점령하고 그 땅을 누구에게 줬어요? 르우벤과 갓지파에게 주지 않았어요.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지 않았어요. 그런 얘기를 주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의 말씀 보면 어때요? 선지자들, 나실인들 얼마나 많이 보내주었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하나님이 동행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저들이 하나님의 뜻을 떠나면 떠날 때 응? 외치게 해주고, 그래서 우리 돌아오게 만들고, 저들이 고통당할 때 응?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세워주고, 그리고 그 민족, 그 지파 속에서도 삼손도 있고 바락도 있고 드보라도 있고 사무엘도 있고 엘리야, 엘리사, 음, 미가야, 얼마나 많은 선지자. 지금 우리 얘기하면 지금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얼마나 많은 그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줬냐. 주님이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너네들에게 그렇게 돌이키도록 돌이키도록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들의 죄악이 어떤 죄악입니까? 십이 절이에요. 나실인에게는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죄악은 선지자에게 명하여 예언하지 못하게 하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북왕조 이스라엘 나라 이 죄악이 뭐냐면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구별된 자들을 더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실인들에게 포도주를 먹이고, 나실인 포도주 먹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헌신된 사람, 그러기에 거룩하게 하나님의 수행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뭐예요? 모독하는 거예요. 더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선지자들을 명하여 예언하지 못하겠다는 얘기는 보세요. 엘리야 같은 선지자 같은 경우는 그 들어서지 못하게 죽이고 하나님의 선지자들 모독하고 그렇게 엄청난 일을 자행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누구의 말을 들어요?
저들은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는단 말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 누구입니까? 이방 신상 섬기는 자들이요. 응? 이방신 섬기는 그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이라도 변색하고 탈색하고 하여 세상과 함께 즐기고 있는 세상의 왕의 말에 듣고 있는 그런 거짓 선지자 사백인을 동원하고요. 미가야 선지자 아합 때도 그러잖아요. 미가야 선지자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사백인 다 거짓 선지자들 아니에요. 참 선지자는 잡아서 뺨때기 때리고 옥에 가두고, 예? 죽이고. 지긋지긋 주님이 그 얘기해요. 내가 그렇게 너네들에게 그런 기사와 능력과 너의 힘이 아닌 나, 너희가 힘들어 죽겠다고 할 때 너희들을 살려주고, 엘리사 같은 경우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람이 쳐들어왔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군사들 다 눈멀게 해서 사마리아 성까지 인도해 오지 않았어요. 그런 일들을 보내줬는데 진작 하나님 은혜 받은 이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삶을 부정해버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방 사람들이 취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십삼 절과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무슨 표현을 썼냐면 십삼 절에 재밌는 표현을 썼어요. 곡식을 가득 세운 수레가 진흙에 빠진 그 형국을 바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 북왕조 이스라엘 사람들의 멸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이들이 그 모든 것을 부둥켜 안고 멸망당하는 거예요. 이 표현을요, 누가 잘해줬냐면 엘리야 선지자가 얘기했어요. 바알과 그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놓고 너희가 어떻게 두 군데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느냐, 머뭇거리고 있느냐, 그 얘기를 했잖아요. 이 똑같이 이 이스라엘 나라가 그렇게 멸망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섬기자니 그렇고 저걸 버리자니, 하나님 섬기자니 저걸 다 버려야 되고, 예? 저걸 버리자니 하나님 섬기자니 이 저것 때문에 섬김이 머뭇거리고, 그러니까 똑같은 이야기하고 있는 삶 아닙니까? 이들이 멸망당하는 모습 보세요. 다른 박질 잘하는 사람도 다른 박질 못하고요. 용사도 자기 목숨 구하지 못하고 자기 옷도 챙기지 못하고요. 말도 달리지 못하고요. 활도 가진 사람도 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그들에게 임하는 재앙이 순식간에 그들에게 온다는 거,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이에요. 이 북왕조를 얘기했지만 이게 오늘 우리의 현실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오늘 이 북왕조에는 하나님의 선지자도 함께 공존했잖아요. 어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그들과 함께 야 앞에서 잘 살고, 어? 그 거짓 것들을 부추기고, 어떤 자들은요 죽임을 당하고 쫓김을 당하고 고통당하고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그런 선지자들이 있잖아요. 그러죠?
오늘 이 세상이 왜 멸망당하죠? 이 북왕조가 왜 멸망당합니까? 이 주변 나라들이 왜 멸망당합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에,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니까 그곳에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공의가 사라져요. 하나님의 의가 사라져요. 하나님의 의가 사라지면요, 권력자는 권력자의 행패를 부리고요, 부자는 부자의 행패를 부리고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의 치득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운 공의가 없어져 버리지요. 하나님의 공의가 없어져 버리면 이제는 거기는 뭐가 냐냐? 정의가 세워지지 않는 거예요. 거기는 불평등과의 부조화가 나타나고요, 거기에는 사람의 학대밖에 없는 거예요. 격차와 차별밖에 없는 겁니다. 평등이 없어요. 저들은 평등을 얘기하나 평등이 없습니다. 거짓입니다. 평화가 없는 거예요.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열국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 심판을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서라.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 서라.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겨라. 오늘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것, 유다가 멸망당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율례를 벗어버리는 거예요. 율례를 지키라는 지키지 않는 거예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 없어져요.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이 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충만하다. 이거는요, 우리 주님의 가르침과도 달라요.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 마지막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마지막에 믿는 자가 없기 때문에 주님이 오셔요. 믿는 자가 있으면 주님이 오시잖아요. 그런데 그 믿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습니까? 수많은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어려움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때문에, 그 고통 당한 내, 내 사랑하는 나의 아들들 때문에 주님이 그 때를 감해서 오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과 함께 살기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자가 돼야 돼요. 성령님을 따라 살아야 돼요. 자, 엘리야 같은 선지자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엘리사 같은 선지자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사무엘 같은 선지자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 모두 공통점이 뭐죠? 하나님 성령을 받은 거예요. 미가야 같은 선지자, 이 거짓 사백 인의 선지자들과 대항했던 이 미가야 선지자, 여러분 어떻게 그가 그 거룩함을 유지했고 하나님 뜻을 알았죠? 하나님 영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 받은 자 아니에요? 성령 받은 자는 성령을 따라 사십시오. 그래야 이 세상을 이기고 우리가 구원받아요. 오늘 이 북왕조 사람들 보세요. 활 가진 자, 말 타는 자, 빨리 다니는 자도 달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죠? 이 지금 부둥켜 안고 있잖아요. 곡식을 가득 실은 수레가 진흙에 눌렸는데 여러분 그거 버리겠습니까? 이때까지 쌓아놓은 걸 버리겠습니까? 못 버리잖아요. 못 버리니까 어떻게 그걸 안고 있다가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안에 정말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요, 버릴 것은 버리세요. 그것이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 충만함 받아서 그분과 내가 동행하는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미래를 즐기시면, 아, 여러분요, 하늘 세계가 보이고요, 이 세상 것에서 우리의 삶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 생활 다 포기하십시오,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은요, 이 세상에 참 열심히 사셔야 돼요. 어? 열심히 사셔서 다른 사람의 짐을 다 져줄 수 있는 정도로 어, 어렵고 힘들게 사셔야 해요. 제가 사는 것은 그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라는 얘기지요. 성령님, 이 가치관에 혼란이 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버리면 가치관에 혼란이 와요. 하나님의 뜻을 살면요, 내 욕심이 아니라 포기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세워주는 자들이 돼요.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심판받는 자가 아니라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영광에 정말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자, 심판이 우리에게 심판이 아니라 영광의 날이 되는 복된 날, 복된 성도, 복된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지. 하나님, 아, 내가 이 세대를 분별하고 하나님 말씀이 나를 완전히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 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요, 우리의 가치관이 흔들려요. 가치관이 흔들리면 그것은 타락과 부정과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지요. 하나님, 하나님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의가 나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내가 걸어가는 걸음걸이, 내가 직장이나 또 사업이나 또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향취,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그래서 저들로 하여금 우리와 함께 심판자, 모든 자들이 심판으로 걸어가잖아요. 심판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함께 기도하며 어, 기도하세요. 주여!